예, 서울 중구의 정호준 의원입니다. 우리 김문환 방문진 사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예.
저는 이렇게 MBC의 해직 기자들에 대한 MBC의 여러 가지 좀 문제 있는 태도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짚어보겠습니다. 10월 13일 날 서울 고법은 해직 기자들에 대한 MBC 사측의 해고 조치는 무효다라는 1심 판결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이상호 사건입니다.
예, 그런데 이튿날 MBC 사측은 인사위원회나 인사명령 같은 적법한 절차를 무시한 채 문자 메시지로 해고를 통보했습니다. 이 같은 해고의 구체적 사유와 시기에 대해서는 서면으로 통보하도록 하고 있는 근로기준법 제27조를 위배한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 해고 통과가 아니고요.
네.
지난번 판결에서 그 결정입니다.
이게 지금 문자를 어떻게 보내셨냐면요.
그분들이, 예.
2014년 10월 13일자로 서울고등법원의 해고 무효소송 판결이 남에 따라 금일부로 해고자 신분으로 전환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하고 인사부가 이렇게 했습니다.
예. 제가 좀 설명 올려도 되겠습니까?
먼저 조금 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는 이 좀 해고 절차 자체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예.
또 1심과 2심 판결 취지는 결국은 해고는 과한 조치다, 무효다, 즉 무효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MBC 사측은 상고심까지만 근로자 지위를 인정하겠다는 내용을 인용하면서 문자로는 해고 통지를 날리고도 정작 판결의 핵심 내용은 정면으로 거스르고 있는데요. 이것은 법치를 존중하는 정상적인 조치에 역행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게다가 우리 이사장님께서는 지난 7월 국회에서 2심 판결이 바뀌면 그에 따라 조치를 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밝히셨습니다. 근데 2심 판결도 바뀐 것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당장 복직 조치를 취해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예.
본인이 그렇게 말씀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전혀 조치가 없습니다.
아니, 제가
이게 왜 이런 것인 겁니까?
2심 판결, 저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말씀드릴 때는 2심 판결이 되면 또 뭐 좀 상의 안 바뀌겠 이런 말씀드린지는 모르겠는데, 결국 MBC 쪽에서는 이제 대법원까지 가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 그분 여섯 분, 예, 여섯,
그러니까요. 대법원까지 가겠다 이런 말씀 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본인은 7월 국회에 나오셔서는 2심 판결이 바뀌면 그에 따른 조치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본인의 말을 전혀 지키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이사장님 MBC 노사 간의 단체협약 제40조를 살펴보면요. 법원의 판결 등으로 부당 해고로 확인되었을 경우 해고를 무효하는 처분을 내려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런 조치에도 초심, 그러니까 1심이죠. 1심 결정에 의해서 즉시 조치를 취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 이러한 노사협약에 따라 법원도 가처분을 인정하는 조치를 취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땅히 그 단협 정신에 따라 복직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단체협약에 의해서요?
이것도 단체 협약을 무시한 일방적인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사장님 방문진법 제5조 2항에는 MBC의 경영에 대한 관리 감독을 우리 방문진이 주요 업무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MBC 사측의 이게 안하무인적인 이런 태도에 대해서 그동안 도대체 방문진은 무엇을 했습니까? MBC가 저렇게 망가지고 있고 또 관리 감독 책무를 가지고 있는 이사장님께서는 대체 1년 반 동안 무슨 일을 하고 계셨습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본인 말도 못 지키고 노사 간의 단체 협약 무시한 일방적인 처사도 그냥 그대로 그냥 보고 있고 여러 가지 제가 볼 때는 이 적법한 해고 절차도 좀 무시해 있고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도대체 우리 이사장님 어떤 일을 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MBC에게 좀 법을 제대로 지켜라, 법의 취지에 맞는 경영을 해라 이런 한마디 말도 못하시고 이 공영방송의 MBC의 작은 공적 책임조차 이끌어내지 못하는 방문진이라면 저는 이 존재가 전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원장님, 이사장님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
예, 제가 모두에 말씀 올렸듯이 MBC 이제 본부장 사장 계신 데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좀 우리가 그 동생 같은 기분으로 그 해고자들을 좀 감싸는 그런 좀 정책을 하자 이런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는 지금 그런 뭐 동생 같은 뭐 이런 태도의 문제가 아니라 법적으로 지금 지키지 않은 부분, 그리고 본인이 해주셨던 말씀을 전혀 지키고 있지 못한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드리는 거고요.
예. 그게 이제 제가 그 MBC 편,
이 MBC 문제는 뭐 구성원뿐만 아니라 그 MBC의 애정을 갖고 지켜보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참 지치게 만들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 해고자를 복직시키고 이를 계기로 좀 방문진과 MBC의 공적 책임에 대해서 좀 숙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코바코 사장님, 그 2012년도에요.
네.
채용 과정에서 그 필기시험 합격 기준을 좀 변경해서 16명의 합격자가 뒤바뀐 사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보고 받으셨습니까?
보고받았습니다.
예. 시험을 치르고 나서 합격자와 불합격자가 뒤바뀌는 것이 어떤 내부 규정이나 경영진 지시 실무자 독단적으로 가능한가요? 이게 이런 일이 있을 때는 내부 규정을 검토하거나 뭐 공식 품의 절차가 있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외압이나 청탁은 물론 경영진에 대한 보고조차 없었다고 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네, 존경하는 존경하는 정호준 의원께서 지적하신 내용에 대해서 우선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합격자가 발표된 이후에 바뀐 그런 사례는 아닙니다. 조금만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그 당시에 그 필기 과목이 전공과 논술 두 과목이고 내부 품의로 과락을 40점으로 정했는데, 예, 그 전공 과목이 너무 낮은 학생들이 많다 해서 전공 과목만 50점으로 10점을 올렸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보고해 주셔서요.
그것 때문에 합격자 발표가 아니라 순위를 조정해 기존에 합격했던 학생 중에 전공 과목 성적이 좀 떨어진 사람들이 합격해서 16명이 순서가 뒤바뀌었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최종 합격자에 들어간 사람은 이제 두 사람입니다.
그러니까요. 2명이죠. 최종적으로 2명이 채용됐다고 이렇게 하네요.
근데 이제 그 어떤 특정인을 합격시키려고 어떤 말하자면 정해놓고 어떤 이런 순위 조작을 한 것이다 아니라 하는 것이 감사원 조사에서도 이제 그 밝혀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절차가 정확하게 돼 있지 않고 이 과정을 이게 지금 왜 16명, 그 16명들이 이걸 알면 어떻게 문제 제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이건 잘못된 겁니다.
그렇죠? 뭐 죄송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우리 정영규 경영지원 국장님 나와 계시죠?
예. 예.
이게 필기시험 전형을 마음대로 바꾸신 다음에 필기시험 합격자를 대상으로 한 면접에도 참여하셨죠? 경영지원국장 본인이 필기시험을 기준을 또 이렇게 바꾸시고 또 이어진 면접까지 관여했다는 것은 사실 비리에 대한 위기심이 증폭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감사님 계시죠? 이병용 상임감사님 계시죠? 네. 이 채용 과정에서 필기시험 합격자가 뒤바뀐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나중에 하셨습니까? 잘 안 들립니다. 이거 마이크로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직원 채용과 관련해서 이런 비리가 있는데도 내부 감사 시스템이 전혀 작동하지 않은 게 이게 업무 태만 아닙니까, 감사님?
그 규정상에 있는 거를 변경을 해가면서 했다고 그랬으면은 뭐 결과적으로는 제가 그랬습니다만 임원진에 대해서 그 절차와 과정에 대해서 전혀 보고가 없었던 거고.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잘 감사를 좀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우리 코바코 사장님께 다시 묻겠습니다. 지금이라도 다시 당시에 그 채용에서 뭐 불합리하게 떨어진 지원자들에게 좀 사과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 혹시 동의하십니까?
네, 그건 저희들이 잘못했습니다. 네, 사과를 드리고요.
그 사과 통보를 하시겠습니까? 또한 인사비리 재발 방지와 관련해서 어떤 대책을 가지고 계십니까? 이 관련해서.
우선 감사원에서 아마 11월 초에 그 해당자들에 대한 그 징계 통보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징계에 따라서 처벌을 하고 앞으로 인사위원회 내부 규정을 철저히 지키도록 제도 개선안을 만들어서 우리 정의원님한테 나름대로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사장님을 비롯한 모든 경영진들은 앞으로 업무 처리에 있어서 투명성과 객관성을 담보할 수 있도록 내부 통제 시스템 다시 한번 꼭 점검해 주셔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불합리하게 합격자들이 바뀌는 일이 없도록 점검해 주십시오.
네, 명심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재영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